Hello.
발레 플랫이에요. 페드론 둥근 코 리본 밴딩 발레 슈즈. 지금 컬러가 어때요? 진짜 봄이 왔죠? 핑크, 노랑, 그 다음에 녹색, 블랙 이렇게 아이보리까지 있습니다. 데일리한 핏은 아이보리고요. 그 다음에 노랑, 녹색, 블랙에서 핑크까지입니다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핑크색을 너무 좋아해요. 핑크가 너무 사랑스러워. 여기가 이렇게 부드러워요. 어, 너무 부드럽죠? 이렇게 부들부들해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말랑거리는 거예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말랑거리는 거기 때문에 이 롤링 자체가 너무 편해. 정말 덧신 같아요. 가볍기도 가볍고, 그리고 밑창이요? 안 미끄럽죠? 이 정도면은 안 미끄러워요. 과감하게 구두창 버리고요. 운동화창 같은 거 썼어요, 고객님. 안에 쿠션이요. 말도 못하는 요 정도예요. 이 신발 창보다 쿠션이 높은 거 보이세요? 신발 바닥 창보다 구두창, 이게 안에 깔창이 더 높아요. 사이즈요? 당연히 오십까지 나오죠. 여유있게 나왔어요. 고객님들 한 사이즈 이거는 작게 주문해야 돼요. 저희가 오십오 고객님이 오십 신으셨거든요. 너무 좋아하세요. 발볼이 다른 거보다 와이드예요. 이렇게. 그래서 발볼이 넓기 때문에 그건 고민 안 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안에 내피가 정말 그 맨발로도 신었을 때 기분이 완전 좋아. 저희가 면으로 만들었잖아요. 고객님들이 땀 흡수 너무 힘들어하셔서 면으로 일부러 만든 거거든요. 그 다음에 뒤축? 아, 나 뒤축 신으면 대일밴드야. 나는 신으면 대일밴드 꼭 붙여 해도 이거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네, 이번에 나온 이 발레 슈즈가 제가 이제까지 신었던 것 중에서 제일 편한 것 같은데요. 이거 신발 신고 자도 될 것 같아. 발가락 안 보여요. 네, 발가락 여기 틈이 작지가 않아요. 그래서 발가락 보이는 플랫 슈즈 라인 아니고요. 발가락이 다 들어가는. 자, 전체적인 핏 섰을 때 보여드리면 이게 발레를 이렇게 컬러 다섯 컬러인데 나는 데일리한 핏을 원해 한다면 아이보리고요. 나는 좀 이번 봄은 나한테 좀 집중하고 싶어 한다면 핑크, 그리고 무난한 블랙. 개인적으로 연한 노랑하고 그린도 너무 예쁘거든요.
Bye-bye.